안녕하세요, 루피노입니다. 지난 주일은 저희 레지오가 헌금 봉사여서 제가 교중미사 시간에 헌금 봉사를 하게 되었는데요. 봉사 중에 잠깐 영성체 장면을 잠시 담아보았습니다. 그리고 저희 성당은 매월 첫 주 교중미사 시간에 축일을 맞으신 분들에게 축하해주는 시간을 갖는데요. 이번 9월에는 역대급으로 많았습니다. 제가 항상 교중미사 시간에 영상 찍는 봉사를 하고 있어서요. 제가 축일을 맞으신 분들 영상을 좀 담아봤습니다. 이번 9월 축일을 맞으신 분들에게는 신부님께서 특별한 선물을 주셨는데요. 프랑스 루르드 성수를 선물로 주셨습니다. 저는 제 축일이 8월달이어서 아쉬웠습니다. <laughs> 정말 아쉽고 영상을 찍으면서 무척 부러웠습니다. 사실 제가 영세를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루르드 성수라는 걸 잘 몰랐습니다. 그래서 루르드 성수를 좀 찾아보니 1858년 성모님께서 연한 곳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 성모님께서 나는 원죄 없이 잉태다라고 하신 그 유명한 성지라고 하고, 이 루르드 성지에서는 많은 기적과 치유가 일어나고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. 신부님께서 주신 성수에는 성지의 은총과 성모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이 함께한다고 믿어진다고 하고요. 제가 이 내용까지 확인하고 나니까 더더욱 부럽네요. 저희 신부님께서는 항상 선물을 주시고 축성을 해주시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신부님께서 기도를 해주실 때가 가장 좋더라고요.
개신교에서는 이런 세례를 받지 않은 이 축일이라는 단어가 없는데요. 이런 축일을 축하해주는 아름다운 전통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 가톨릭의 가장 큰 축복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모두 각자의 수호 성인과 함께 더욱 의미 있는 신앙생활을 해 나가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